달개 갈빗대라는 뜻으로 큰 쓸모는 없지만 버리기는 아까운 것을 가리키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계륵. 고소득층의 소득이 증가하면 소비와 투자가 활발해져 경기가 활성화되고 결국 저소득층의 소득 또한 증가하게 되는 효과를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낙수효과. 중국에서 시작된 실내 오락으로 보통 4사람이 136개의 패를 가지고 짝을 맞추는 놀이는 무엇일까요? 마작. 국경일 한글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10월 9일. 14세기에서 16세기까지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유럽 여러 국가에서 일어난 문화운동입니다. 학문 또는 예술의 재생과 부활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 운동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르네상스. 범죄를 저질렀을 때 형사처벌 대신 소년법에 근거한 보호처분을 받는 미성년자로 만 10세 이상부터 14세 미만까지의 청소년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촉법소년. 지구의 지각에 가장 많이 분포하는 원소는 무엇일까요? 산소. 뇌의 신경세포에서 생성되는 물질 중 하나로 쾌감과 관련된 신호를 전달하는 호르몬입니다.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지만 비정상적으로 분비될 경우 파킨슨병이나 정신분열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 물질은 무엇일까요? 도파민. 뜨거운 국물을 밥이나 국수에 부었다가 따라내기를 반복하여 데우는 것을 뜻하는 순우리말은 무엇일까요? 토렴. 테너보다 낮고 베이스보다 높은 남성의 목소리를 뜻하거나 그 음역의 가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리톤. 지역의 건축 밀도를 가늠하는 지표 중 하나로 대지 면적에 대한 1층 건물 면적의 비율을 뜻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건폐율. 육지에서 바다 방향으로 해류가 갑자기 빠르게 빠져나가는 현상입니다. 여름철 해양사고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거꾸로 치는 파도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안류. 영국의 우주물리학자로 블랙홀에 대한 새로운 이론을 발표하고 대중과학서 시간의 역사를 저술했습니다. 현대 과학의 아이콘으로 인정받는 이 과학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스티븐 호킹. 뼈가 거꾸로 되어 있다는 뜻으로 권위나 세상의 풍조에 타협하지 않고 저항하는 기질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반골. 가르치다는 뜻의 라틴어에서 유래한 용어로 주로 미술관이나 박물관에서 관람객에게 전시작품과 작가에 대해 설명하는 전문 안내인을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도슨트. 세계 3대 스포츠 중 하나로 손꼽히는 F1은 국제 자동차 프로레이싱 대회입니다. 여기서 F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포뮬라. 조선 최초의 인문지리지로 평가받는 책으로 조선 후기 실학자 이중환이 30년간 전국을 유람하며 기록한 저서입니다. 이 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택리지. 천연 펄프에서 추출해 만든 친환경 신소재 섬유입니다. 우수한 촉감과 내구성을 갖췄으며 생산 과정에서 오염물질이 발생하지 않는 이 섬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라이오셀, 리오셀. 이슬람교의 경전으로 유일신 알라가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예언자 무함마드에게 전한 말씀을 집대성한 것입니다. 이 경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코란. 임금이 혹하여 국정을 돌보지 않아 나라가 기울어질 정도로 아름다운 미인이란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경국지색. 중세 유럽 도시에서 수공업자가 후계자를 양성하기 위해 사용했던 기술 교육 방식입니다. 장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전문적 기술을 갖춘 스승 밑에서 수년간 지식과 기술을 전수받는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도제제도. 페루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리마. 골프나 테니스에서 한 해 4대 주요 대회를 모두 우승한 것을 의미하거나 야구에서 만루 홈런을 뜻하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랜드슬램. 바둑에서 자기의 돌을 놓아 자기의 수를 줄이는 수를 말합니다. 자신이 한 행동이 결국 스스로에게 불리한 결과를 낳는다는 뜻을 가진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자충수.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뜨는 현상 가운데 두 번째로 뜨는 달을 가리키는 말은 무엇일까요? 블루문.